복덕방프린스입니다. 여러분, 의왕하면 떠오르는 명소 백운호수 쪽으로 가볼까 해요. 여기 올 이월 사천 세대 크기의 백운밸리라는 대단지 타운이 형성되었거든요. 이곳은 많은 호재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어서 이후 얼마나 더 변화될지는 여튼 저튼 어쨌든 이곳은 복합 쇼핑몰, 의료단지, 특급 호텔, 시네마, 각종 문화시설들이 입장 예정인 곳입니다. 오늘 이런 핫한 곳에 괜찮은 단독형 하우스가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해요. 이날 눈이 많이 오는 날이었는데 남자 둘이 오붓하게 대하던 느낌으로 다녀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음, 잠깐 눈물 좀 닦고요. 우리가 가는 타운하우스는요, 바로 옆에 예쁘고 큰 카페를 두고 있고요. 뒤로는 아주 멋진 숲이 병풍처럼 있는 위치적으로 최적의 장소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전원생활을 하고 싶은데 도시의 문명이 주는 혜택은 포기할 수 없다. 그런 것들을 잘 절충한 곳이 바로 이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볼 타운하우스 도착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 단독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각 세대별로 구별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주차 공간도 역시 필로티 구조로 각 세대별로 크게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뒤편으로 한번 볼게요. 와우, 정말 예쁜 정원이 짜자잔 하고 나타나더라고요. 자, 이 정원은 거실에서 볼 수 있어요. 자, 현관입니다. 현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정말 크게 붙박이로 들어가 있어서 신발 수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집 구경하러 갈까요? 중문을 거쳐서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가보니까 어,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무광의 포세린으로 마감 처리되었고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 생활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벽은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대리석 느낌 나게끔 준비되어 있고 조명도 잘 신경을 썼다는 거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주방은 스칸디나비아 스타일로 아주 멋진 아일랜드 키친이 떡하니 있더라고요. 아, 예쁘다. 그쵸? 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동그란 거 요거 버튼 누르시면 짜자잔 짠짠 <laughs> 진짜 예쁘죠? 어, 팝업 컨셉트였고요. 자, 수압 체크 한번 해보셔야죠. 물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아일랜드 키친 수납 공간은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어요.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공간도 널찍널찍하니 잘 빠졌습니다. 고급스러운 인덕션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로 위에 전 이게 마음에 들던데 오닉스 보석 같지 않습니까? 환풍기예요. 정말 고급스럽죠. 자, 주방 한 번 더 보시고요. 냉장고 넣을 자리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짧은 복도를 지나가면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거실도 아까 벽면처럼 주방의 벽면처럼 폴리싱으로 마감 처리되었고요. 간접 조명 그리고 큰 메인 조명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웨인스 코팅으로 벽 포인트 주었고요. 자, 여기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이 층이 나오는데 이 층은 아주 깨끗한 화이트 실크 벽지로 벽면 마감했고요. 자, 여기 특이하게 바로 올라가자마자 방이 나오는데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강마루 마감 처리했고 여기 보일러 컨트롤 박스 달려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채광 한번 보세요. 채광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큰 창문 두 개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붙박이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장 굉장히 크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이불이나 옷 수납하기 굉장히 좋은 큰 공간이 있더라고요. 이곳은 신기하게 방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자, 여기 데드 스페이스 라인에 이렇게 장식장 준비되어 있고 계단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유럽에 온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저는요. 자, 여기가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아래층처럼 무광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데, 와, 세면대 좀 보세요. 굉장히 큽니다. 호텔식 욕실이고요. 굉장히 길고 넓어서 성인 서너 명은 뭐 기본이고요. 여섯 명까지 들어가도 충분하겠더라고요. 그만큼 굉장히 넓고 잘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요. 강마루 확인하시고, 그리고 화이트 실크 벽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다용도실, 여기 지금 실외기가 빠져 들어가 있고요. 공간도 그리 작지는 않아서 여기에 잡다 물건 놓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곳은 화장대, 그리고 화장대 옆으로는 각종 백이나 귀중품들 올려서 장식할 수 있는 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굉장히 세련되어 있죠? 자, 여길 나와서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삼 층은 다락방인데요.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보셨죠? 여기는 또 나무로 다 마감 처리를 해서 마치 전원주택에 온 느낌을 들게 하는데요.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키가 백팔십이 정도 되는데 제가 서도 충분히 공간이 남습니다. 아, 정말 아늑하죠? 전 요런 구조가 정말 뭔가 느낌 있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침대나 소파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굉장히 이 층고가 높아서 뭐 생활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서 마치 방 하나를 여기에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층고가 높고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야외 테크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바깥 주변 환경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굉장히 독립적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일 층에서 문을 열 수 있도록 이렇게 인터폰이 달려 있어요. 건축주의 배려겠죠. 정말 따뜻한 집이었습니다. 복덕방프린스입니다. 여러분, 의왕하면 떠오르는 명소 백운호수 쪽으로 가볼까 해요. 여기